제가 제목을 정했는데 초임검사가 묻고 총장이 답하다. 제가 제목은 초문총답으로 해라. 제가 만들었습니다.
인간관계에 대해서 총장님께서 알고 계신 노하우나 팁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결국 문제는 어떤 거냐면 다른 사람이 문제라고 할 때 그 사람을 고치고 바꿔나갈 수는 없잖아요. 그때의 마음은 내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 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팁을 드린다면 농구에서 5명 주전보다 더 중요한 선수를 우리가 식스맨이라고 그러잖아요. 여섯 번째 가치가 있어요. 여섯 번째 가치는 맷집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 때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일을 할 때 실패와 난관이 여러분 앞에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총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리더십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도 10,000번을 생각하면 그 중에 한 번은 반드시 틀리는 법입니다. 여러분 주위에는 수사관, 또 실무관, 동료 검사, 선배, 또 부장, 차장, 검사장들이 여러분들 돕기 위해서 방문을 열어놓고 마음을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걸 물어보면 어떻게 하나, 내가 혹시 물어보면 잘 몰라서 그런다라고 내가 부족하다고 평가를 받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검찰은 같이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나의 문제를 여럿이서 함께 해결해 나가는 그런 문화가 뿌리 깊게 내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공사 간의 어려운 문제들을 다 서로 간에 상의해 가면서 해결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항상 이제 침착한 이제 모습을 유지할 수 있는 좀 특별한 비결이 있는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저도 젊을 때 소리가 올라가거나 이런 경우가 왜 없었겠습니까? 화를 내거나 핏대를 올리거나 이런 경우가 어떤 일을 풀어나가거나 인생을 사는데 도움이 안 돼요. 성낼 노자가 이 노예 노자 밑에 마음심을 써요. 근데 노력할 노자는 이 노예 노자 밑에 힘력자를 씁니다. 힘을 들이면 성낼 노의 그 마음을 걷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화내는 것은 시간이 지내놓고 되돌아보면 내가 일을 하는데 그 다음에 관계를 풀어나가는데 소통을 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될 거예요.
또 많은 그 업무와 스트레스를 받으실 일이 있었을 텐데 이때 어떻게 총장님께서는 그런 스트레스를 회복을 하시고 그리고 더 단단해지실 수 있었는지 그 점이 궁금해서 질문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두 가지를 하는데, 하나는 걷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책 읽기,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서 보는 이 기록이 힘들고 하더라도 집에 가서 다른 책을 이렇게 꺼내면 아주 어려운 책도 또 술술 읽히는 경우가 있잖아요. 내가 일하는 것과 다른 분야에 있는 걸 보면은 그게 정신적인 스트레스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중앙지검 특수일부장 때는 새벽 2시, 3시, 4시 퇴근을 하는데 퇴근할 때 집으로 걸어가요. 집까지 걸어가는데 한 40분쯤 걸리는데 그때 걸어가면 아무도 없거든요, 사람이. 걸어서 집에 가면 내일 해야 될 일이 정리가 되고 금세 잠이 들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책을 읽는 독서는 앉아서 걷는 것이고 걷기는 움직이면서 책을 읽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한테 맞는 것을 찾되 다만 업무와 좀 떨어질 수 있는 다른 것들, 그렇게 찾으면은 정신적인 긴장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소년범의 교화보다는 소년에 대한 강력 사건에 대한 처벌 강화 등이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혹시 총장님께서는 이 둘 간의 조화 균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의견을 묻고 싶습니다.
이 소년범에 대해서 사회적인 관심이 많고 또 충격도 많을 겁니다. 제가 소년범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수원고검에서 보호관찰 심사위원장을 할 때 이야기입니다. 소년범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서울소년원장 또 안양소년원장 이분들 말씀을 쭉 들으면 그 자체가 하나의 인간극장이나 소설책을 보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소년들에 대해서 우선은 교화, 그 다음에 선도해서 사회로 되돌려 보내는 것이 또 사회에서 제 역할을 하도록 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예외적으로 성폭력 사범, 강력 사범, 또 살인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처벌할 수 있는 여지는 남겨놔야 된다. 물론 그 경우에도 성인처럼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소년교도소라든지 이런 곳을 통해서 교화하는 것이 우선일 겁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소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사회에서 다시 그들을 받아들여 가지고 제 역할을 하게 될지 하는 점에다가 좀 중심을 두고 보시고, 다만 어떤 경우에는 도저히 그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다 또는 가능성이 낮다 하는 경우에는 또 형사처벌이 불가피하고, 또 그 동안에 형사처벌을 받는 동안에 분명히 또 그 사람이 성장하고 자랄 것이니까 다시 또 교화와 선도의 그 길은, 파이프라인은 하나는 열어놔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총장님께서 지금까지 검찰에 계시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사건이 무엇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제 스타일이 어떤 일에 대해서 거기다가 감정을 많이 실어놓는다든지 어떤 일에 대해서 많이 느낀다든지 좀 그런 스타일이 안 됩니다. 이제 돌아보면 워낙 많은 사건들을 경험을 해왔기 때문에 그중에 딱 어느 하나 사건을 꼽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주 거악에 대해서 수사를 한 그런 사건들도 있고, 또 아주 민생과 관련된 사건을 수사한 것도 있고, 또 살인 사건도 수사한 적도 있고, 또 대형 참사 사건을 수사한 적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해봤을 것 아닙니까? 여러분이 아마 선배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실 거예요. 나한테는 그 사건이 one of them이죠. 여러 사건 중에 하나지만 그 사건이 사건 관계인과 당사자에게는 평생에 한 번 정도 겪는 일이다. 응급실에 처음 배치받은 그 응급의사가 나중까지 초심을 잃지 않아야지 정말 응급의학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초심을 매 사건에 잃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어렵죠. 균형을 맞추는 게 어려운 일인데 사건 관계인들은 거기에 대해서 왜 더 성의 있게, 더 깊숙이, 더 내일처럼 봐주지 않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늘 아쉬움과 함께 또 우리한테 안타까움을 호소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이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내가 선택한 이 일이 사람을 살리는 일, 그것이 너무나 보람된 일이다 하는 생각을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명단을 다 봤는데 이름을 참 부모님이 고민을 많이 해서 예쁜 이름을 지어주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결, 자, 나라, 평화, 이루다. 예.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순서대로 한 분씩 일어나서
한결! 평화!
이 네 분은 떨어져 다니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름을 보니까 한결같이 나라의 평화를 이루다라는 뜻이 됐어요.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건강하게 잘 생활하기 바랍니다.